여러분, 진실을 향해 갑니다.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해 갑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나아갑니다. 안혜원과 전여옥의 안전 여러분, 자, 네 번째 그 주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빵빵입니다. 자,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서 1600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자, 패스트, 네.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패스트트랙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어요. 어떻게 될 것인지.
네.
바로 그 문제.
근데 지금 중요한 게 패스트트랙 무전략 한국당 벼랑 끝 전술을 펴라.
네.
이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오신환 의원을 사보임을 시킨 바른미래당, 이 얘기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야, 진짜 이거 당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이제 여러분들 뉴스는 아시죠?
네? 아우.
지금 오신환 의원이 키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사개특위의 간사이자 바른미래당의 이제 대표 의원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본인이 패스트트랙 동의 못하겠다라고 하면은 패스트트랙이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이걸 사보임이라는 이야기는 뭐냐면요. 그 상임위원회에서 그냥 바꾸는 겁니다. 멤버를 바꾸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오신환 의원이 안 되니까 그야말로 이제 누구예요? 저기 이제 이관영인가 김관영인가요?
김관영 원내대표가.
김관영 원내대표 그냥 바꿔버린 겁니다. 김관영 씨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 썰이 많아요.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 그런데 어찌됐든 저렇게 강경하게 나가는데, 아,
네. 이 사보임은 무슨 뜻입니까? 이제 리님께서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이제 사임 and 보임입니다.
네. 근데 보임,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사개특위 의원들이 있는데 그걸 원내 사정이 있어서 내가 못하겠다 이러면은 사임을 하거나 말하자면 사람을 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다른 사람을 거기다 집어넣는 겁니다.
사람 밀어넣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번에 바른미래당에서 오신환 사무총장이 반대를 하겠다 하니까 아, 쟤 빼야 돼 이러면서 사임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누구를 밀어넣을지 모르겠는데 이것이 바로 사보임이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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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임이죠. 네.
근데 보통 이런 거는 이제 국회에서요 많이 써요. 왜냐하면은 예를 들면 운영위원회 위원이 아닌데 조국이 나온다 하면 좀 말빨 센 사람 집어넣고 밀어넣고 이러면서 사보임을 시키기도 합니다.
이제 네, 공격수를 밀어넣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번의 경우는요 정말 매국적인 사보임이다. 자유진실님이 말씀하신 대로 매국적인 사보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동의를 하고 합의하에 하는 겁니다.
네. 네.
사보임이라는 것은. 근데 저걸 무슨 초등학생 반장시키듯이 그럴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것도 동의가 필요하죠. 그런데 이제 잘라내고 딴 사람 이제 이른바 말 잘 듣는 사람 들여보내겠는데 지금 오신환 의원이 어떤 저항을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네.
전 저항해야 된다고 봅니다. 되게 강력한 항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체를 현재 바른미래당의 현 모습, 현 주소를 자세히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패스트트랙의 모순된 점, 잘못된 점을 이 기회에 부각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자유한국당에서는 이제 7명이고요.
네.
그다음에 지금 바미당에서 이제 오신환 의원이 굉장히 이제 키를 갖고 있고 권은희 의원은 또 어떻게 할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신환 의원이 동의할 겁니다.
아니, 권은희 의원은 동의한답니다. 동의하고, 네, 동의하고, 근데 오신환 의원만 이제 현재 문제가 되고 있지요.
또 아무래도 예.
네.
아마도 이제 권은희 의원은 이 문제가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결국 이제 민평당 쪽하고 같은 이제 그거니까.
네.
근데 저는 이렇게 되게 만든 손학규, 김관영 정말 파렴치하고 이 정계에서 우리가 매장을 시켜버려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김관영 원내대표는 이제 지역구가 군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썰이 여러 가지 나오고 있어요.
네.
뭐 다음에 민주당에서 군산에 저기 후보를 안 내겠다.
네.
그러니까 무공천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뭐 뒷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뭐 본인이 정치적 야심으로, 예, 뭐 호남권의 차세대가 되고 싶기 때문에 지금 튀려고 한다.
그것 때문이에요. 네. 네.
별의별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결국 이 문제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선거법을 역대 어느 정권에서 선거법은 게임의 룰입니다. 축구 선수들이 이제 뭐 게임을 하기 전에 게임의 룰을 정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제일 잘하네. 두 번째, 얘들이 우승 후보예요. 그런데 걔들을 제껴버리고, 야, 쟤 빼고 말 우리끼리 정하자. 쟤한테 불리한 거 정하자. 이 꼴이거든요. 그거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게임의 룰은 함께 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국회의 오래된 관례예요. 대한민국 국회 그동안 치고받고 말도 안 되는 짓 많이 했지만 선거법만은 합의한다는 것은 관례였습니다. 그건 지켜왔는데 이번에 그걸 깨버린 겁니다. 이건 진짜 거의 게임의 룰을 깬 쿠데타나 마찬가지죠.
그렇습니다.
이건 솔직히.
진짜 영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건 정말 더러운 거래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선거법이라는 거는 모든 기본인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요. 억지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다음 총선에서 이런 식으로 나온 바른미래당 저는 없어질 거라고 봅니다만 몇몇 정당의 경우는 정당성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스스로가 정당성을 없앤 거다.
지금 네.
이런 겁니다.
이제 그런데 저는 이제 패스트트랙이 결국은 <laughs> 난 통과가 어렵다고 봅니다.
네.
저 개인적으로는요. 왜냐면요. 저게 이제 상임위에서 이 180일이 지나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네.
이제 상임위에서는 통과를 못 시키죠.
네.
반대가 심할 거니까요. 또 3분 60%가 못 채울 거니까. 그런데 통과가 돼요. 통과가 되면 법사위에서 또 이제 9개월. 왜 법사위원장이 한국당입니다.
네. 네.
아, 뭐 통과 안 되니까 9개월 동안 또 아니 저기 90일 동안 버티는 거죠.
네.
그럼 이제 직접 상정이 되는데 이제 그때쯤 되면은 지역구 문제가 생깁니다.
네.
지금 253개조 지역구가 그리고 225개를 줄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28개가 줄어들어요. 28개가 줄어드는데 그게 대부분 수도권이 한 10개 되고 나머지가 영남, 호남입니다. 영남, 호남의 의원들이요, 자기 지역구 사라질 때 가만히 있을 것 같습니까? 사라지는데 지역구 조정도 아닙니다.
조정한다 해도 난리가 안 돼, 사라지는데 그럼 그 의원들이 반대표를 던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때쯤 되면은 한국당에서 이제 처절한 투쟁을 하고요. 저는 의원직 사퇴까지 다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피차 4월에 선거하기 때문에 의원직 사퇴를 하고 선거 전해에 국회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국회의원들도 올 연말쯤 되면 국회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막 국회를 보이콧하는 각오로 이번엔 세게 이번 기회에 현재 좌파 독재를 막기 위한 이른바 우파의 진정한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SD신님께서 오신환은 육탄으로 저지를 해라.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면 아마 경위도 부르고 난리 칠 겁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심상정이 그거 하고도 남을 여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처절하게 짓밟혀 갖고 나오는 거, 이거를 여러분께서 한번 보실 수 있도록 오신환 의원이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네.
그런 점에서 지금 자유한국당이 그동안 이 사태가 이렇게 나기까지 너무 그냥 손 놓고 무시전략으로 갔다는 거, 저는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냥 이렇게 쳐다보다가 너무 일찍 당한 거예요. 이거는 시간을 절대적으로 이제 끌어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레시드라님이 이종걸에 대해서 정말 더러운 그 입, 저기 각을 시켜야 하는데, 이종걸 의원이 굉장히 지금 나쁜 말을 했어요.
락스. <laughs> 아이고.
이언주 의원에 대해서 말하자면은 19금 정치인이다 이런 말 같은 거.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종걸 의원 홈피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 여러분들이 달려가셔서 정말 이런 거는 자유한국당에서 여성 의원들이 나서서 이언주 의원을 좀 힘을 실어줘야 돼요. 네. 아이고 참.
자, 심상정이 몰라도 된다고 했다.
그렇죠.
마시멜로 말씀. 그런데 이 법의 가장 큰 수혜자는 정의당입니다.
네, 네. 네. 네.
심상정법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맞습니다. 네.
심상정 의원은 그동안이요, 사실 동료 정의당 후보들의 희생에 의해서 국회의원 지금 세 번째 하고 있죠.
네.
네, 세 번째 하고 있죠. 항상 그래왔어요.
네.
뭐 돌아가신 누굽니까? 저기 창원에 그 두 사람이 다 후보 등록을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민주당과 후보 단일화를 하면은 나머지를 희생 삼아서 다 죽이고 본인 둘이만 나와가지고 단일화해서 국회의원 해왔던 게 그동안 그렇게 해왔어요.
네. 네.
그래서 근데 결국 이제 정의당을 위한 이른바 선거법을 만들고 있고, 근데 지금 민주당 내에서도 이 패스트트랙에 대해서는 상당히 회의적인 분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이번 기회에 한국당의 확실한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네.
네, SSK님, 이종걸이 이언주 의원하고 같이 탈당하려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그때 막 명단 다 올라오고 그랬어요. 다 그런 사람입니다.
네.
예. 자, 최철희님께서 안전빵빵 항상 응원합니다.
네. 네.
화이팅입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런 점에서 이종걸이 또 윤지호 뒤에 윤지호를 지키는 그 모임에 이름 올렸던 분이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 그런 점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이제 이 자유한국당이요, 좀 전략을 가지고 좀 대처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플랜 A부터 정말 Z까지 맨날 이제 제가 <laughs> 이걸 얘기를 하는데 그냥 전략을 갖지 않고 뭐 우리가 어쩌다가 여기까지 나와 앉았냐 뭐 이런 얘기만 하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하겠죠.
네.
이제는 이제 상황이 됐으니까 뭐 우리가 지난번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제 상황이 됐으니까 하리라고 믿습니다.
네.
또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뒤에서 막 뭐 격려와 함께 질타를 하시는 거예요.
네.
질타를 해가지고 더 잘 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디어헌터님, 종걸이 하는 거 그렇지. 그래서 <laughs> 네, 이종걸 아마 공천 안 될 겁니다. 이 안민석, 이종걸 거기에 이제 제가 이렇게 SNS에서 다음에 이제 물갈이 대상 거기 이제 들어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지금 그것 때문에 다들 그냥 부들부들 떨고 있고 아마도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잘 보이기 위한 멘트, 이언주 죽이기 이런 멘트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19금 정치인이라고 한 거는 정말로 너무나도 큰 모욕을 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이종걸 의원이 정치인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자산을 가지고 있죠.
네. 네.
정치인의 자산이 뭐 돈 많다는 게 아니라 독립운동가의 자손이란 자산은 엄청난 자산입니다.
네. 네.
한국 사회에서 이시영 손자, 그러니까 이제 조카 손자죠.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런 전통 있는 뼈대 있는 집안의 자손이다라고 한다는 건 대단한 그 자산인데 그걸 활용을 못하고 이상한 사소한 것에 끼어들어 가지고 말장난하고 싸움하고 본인 소모전 하는 거 참 저는 보기 답답해요.
네. 네.
참 뭐 잘 알고 뭐 사람은 괜찮습니다만 왜 저렇게 하나 싶어요. 솔직히 좀 안타까워요.
사람이 괜찮긴 뭘 괜찮아요. 그분하고 제가 일을 몇 번을 했는데요. 제 시간에 온 적이 없어요.
그게 항상 이제 논란이 되지요.
네. 아주 유명하죠.
네, 네.
늘, 그러니까 무슨 저기 지각을 해도 10분 지각이 아니라 40분, 50분 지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정말 같이 뭘 더불어 할 수 있는 사람이 못 돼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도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회의를 할 때 이종걸 의원이 딱 오면 이종걸 의원 왔네.
네.
자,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항상.
늘 늦게 오니까요.
<laughs> 네.
네. 자, 그런 점에서 이제 패스트 트랙에 대해서 지금 이거를 이제 저지하기 위해서 그 오신환 의원이 이제 반대한다는 뜻을 밝혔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 표결할 때까지 가만히 전략적으로 입을 다물고 있었어야 되지 않나.
네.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걸 했어야 되는 건데 본인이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아니 재선 이제 1.5선이죠.
네. 네. 아무래도 초선이니까, 네. 재선이에요? 아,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본인이 그래서 또 그런 오해를 받잖아요.
네.
분노견 본인을 사보임 시켜 달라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냐, 일부러 깐 거 아니냐 하는데 본인 말씀이 맞아요.
네.
정말 그냥 있다가 그냥 딱 반대표 던지면 됐을 걸.
네. 그러니까 표정 관리하고, 네.
네. 그랬으면 참 할 텐데 저렇게 해가지고 스스로가 사보임 당할 일을 왜 한 것인지. 물론 이제 정치인이 자기 입장을 공표하는 것도 맞습니다.
네.
맞지만 지금 상황은 특수 상황인 상태에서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때 밤에 이제 트윗을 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고민을 하다가 말하자면 이제 자기의 심정을 올린 거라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전략적으로 그렇게 깊이 생각을 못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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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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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무전략 한국당 좀 전략을 세웠으면 좋았을 오신환 의원, 이제 벼랑 끝 전술을 펴라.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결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쨌든 꼭 자유한국당 의원직을 걸고서 패스트트랙 이거 막아야 됩니다. 특히 공수처 막아야 됩니다.
네. 네, 막아야 되죠.
네.
네.